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뇌하수체 선종에서 기인한 어지럼증, 두통, 불면증으로 투신한 경우 유서가 없더라도 자살사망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인천지법 부천지원 이천십육 가단 일공팔칠칠일 토대로 면밀히 이 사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인천지법 이천십칠 나 육칠이일구 피고의 항소기각. 우선 기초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이천십이 년경 상해사망보험을 가입하였고, 그로부터 삼 년 뒤 뇌하수체 선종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은 후 하루 뒤 병원에서 투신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첫 번째 쟁점, 이 사건 사고가 고의적인 자살에 해당하는지 여부. 관련 법리, 피보험자의 고의성에 대하여 보험자는 자살을 암시하는 유서나 자살이 아닐 가능성에 대하여 합리적 의심할 여지가 배제될 정도의 명백한 주의 정황사실로 입증할 책임이 있는 바, 부검 결과 감정서에 의하면 망인에게서 타살 혐의점이 없는 점, 씨씨티비 영상에 의하면 망인은 혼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간 점, 십일 층 창문에 철제 난간이 쓸린 자국이 있는 점, 창문 틀에 있는 손자국의 감식 결과 망인의 것으로 밝혀진 점, 이러한 사정에 의하면 이 사건 사고는 망인의 고의에 의하여 발생한 것이 분명합니다. 두 번째 쟁점, 이 사건 사고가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망하였는지 여부. 관련 법리, 상해사망보험계약에서 자살을 면책으로 규정하였다면 그 고의적인 자살은 망인이 극심한 정신질환 또는 극심한 통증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망한 경우는 제외하고 있고, 이러한 우연성과 사망 간의 인과관계는 수익자가 증명할 책임이 있는 바, 이 사건을 보건대 망인은 사망하기 일 개월 전까지 어지럼과 두통 증세가 있고 잠을 잘 이루지 못할 정도였으며 뇌하수체 종양 수술 팔 일 전까지도 여전하였습니다. 사망 이틀 전에는 수면제를 처방받았으며 사망 당일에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십일 층으로 올라가 수액을 제거한 후 다시 내려온 뒤 망설이다가 자살을 결행하였습니다.
주치의는 망인이 사망한 줄도 모르고 불안과 불면증에 의한 리보트릴을 처방한 사실이 있습니다. 사정이 이러하다면 망인의 어지러움과 두통 증세로 인한 수면장애 등은 쿠싱병의 진행 과정 중 동반된 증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피고 B, 즉 모친의 진술에 의하면 사망 당일 자살 징후를 보이지 않았으며 또한 사망 당일 의무기록에 의하면 망인은 머리가 아픈 것이 좋아졌어요 라는 말을 하였으며 섬망 증상이나 심각한 정신병적 증상이 발견되지 않은 점, 사망 일 개월 전까지 정신과 치료를 받은 것 외에는 더 이상 그 치료를 받은 적이 없는 점, 이러한 사정에 의하면 이 사건 사고 당시 망인은 극심한 정신질환 또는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을 결행하였다고 보기는 어렵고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피고는 원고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무가 없습니다. 평가 일. 지급되기 위한 요건. 위 사항과 달리 아래 강의 판례 등에 의하면 예컨대 말기암으로 죽음을 앞두었고 항암제로 인한 육체적 고통, 삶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정신적 고통 등으로 자살한 경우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임을 인정하여 암 또는 질병사망보험금이나 자살보험금 등을 지급합니다. 이. 당해 사건의 경우. 그러나 위 사안의 경우 망인이 수술받은 것은 암이 아닌 양성종양으로서 모두 절제되었거나 앞으로 감마나이프 등 항암치료 등을 받으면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점, 뇌종양 때문에 모든 이가 자살을 고민하지 않은 점, 극심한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는 정황이 기록된 의무기록이나 가족의 증언 등이 없는 점, 중증의 정신병을 치료한 병력이 없는 점 등을 감안하면 비록 망인이 작성한 자살을 구체적으로 계획한 유서나 카톡 메시지 등은 없다 하더라도 적어도 사망 당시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을 결행하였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